아버지 백으로 아빠 찬스로 부동산 개발 회사에 입사해서 50억을 받았다는 게 자신의 노력의 대가입니까?
국민의힘발 법조 게이트였다는 것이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는 떳떳하게 특검에 응할 것을 거듭 촉구합니다.
비아냥에 나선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조국 전 장관의 모습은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라는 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 이렇게 지도부 회의에 보면 백드롭에 화천대유는 누구 것입니까? 라고 써 있습니다. 누구 것인지를 다 알고 있으면서 누구 것입니까? 라고 지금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지금 노컷뉴스 보도에 따르면 김기현 원내대표께서 이미 곽상도 의원의 둘째 아들 1990년생 31살짜리가 50억의 퇴직금 명목의 돈을 받았다는 사실을 사전에 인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알고도 이렇게 우리 당의 이재명 후보를 공격하면서 화천대유는 누구 것입니다라고 외치는 이런 정말 그 이중성 그 얼굴이 참 궁금합니다. 아버지 백으로 아빠 찬스로 부동산 개발 회사에 입사해서 주어진 일만 했다는데 50억을 받았다는 게 자신의 노력의 대가입니까?
국민의힘발 법조 게이트였다는 것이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설계 딱지를 붙이려고 온 힘을 다하고 있지만 속속 드러나는 인물 대부분이 국힘 야권 인사들입니다. 원유철 전 새누리당 원내대표, 김수남 전 검찰총장, 박영수 전 특검, 권순일 전 대법관, 이경재 최순실 사건 변호사, 이분들이 다 화천대유의 고문이었고, 또 강찬우 전 검사, 수원지검장, 이 양반은 국민의힘이 지난번에 공수처장 후보로 추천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분들이 자문인 것으로 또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국민의힘 판교 대장동 이재명 게이트 특위위원들이 성남시청 및 성남도시개발공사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성남시의회는 물론이고 우리 국회 자료 제출 요구에도 이들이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스스로 최대 치적이라고 일컬었던 그 사업의 사업 자료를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왜 공개하지 않는 겁니까? 숨기는 것이 얼마나 많기에 특검에 의한 수사마저도 회피하려고 합니까?
지난 주말 곽상도 의원 아들의 퇴직금 문제로 불거진 논란과 관련해 노력한 만큼 공정한 대우를 꿈꿨던 그리고 꿈꾸고 있는 보통의 청년들에게 박탈감을 준 부분에 대해 당 청년 최고위원으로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하지만 이때다 싶어 곽 의원의 아들의 문제를 국민의힘 전체의 문제인 마냥 호도하며 비아냥에 나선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조국 전 장관의 모습은 흡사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라는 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추석 전에 미리 인지를 했고 그거를 곽상도 의원으로부터 얘기를 들었다는 지금 노컷뉴스 보도가 있는데요.
많은 제보들이 들어오는 것 중에서 필요한 경우에 사실 확인을 하는 조치를 취하긴 합니다. 곽상도 의원의 경우에도 그런 그 제보에 들어와 있었던 것이 사실이고 본인에게 어떻게 된 경위인지 물었더니 언론에 보도된 것 같은 형태의 그런 답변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당으로서는 그것이 국민 정서에 부합하는 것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고 그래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 특검에 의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 이미 드렸습니다.